NSR 위례점 우리들의 오아시스.
안녕하세요. NSR 위례점입니다. 네, 오늘도 이 귀한 시간 내서 우리 위례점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한 분 한 분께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 자전거를 저도 인생을 살면서 알게 돼가지고 저 개인적으로 자전거 너무 좋고 너무 정말 행복하고 좀 건강하고 그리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자전거로 인해서 만난 여러분들하고의 인연을 정말 소중히 생각하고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그래도 조금이라도 뭐 이렇게 득이 되는 그런 영상이 되실 거예요. 자, 이제 날씨가 되게 추워졌는데 어우, 춥더라고요. 진짜 오죽하면 오늘은 집에서 나왔다가 다시 들어갔어요. 옷을 바꿔야 입어야 되겠다 하고. 자, 그래서 추운데 지금 제가 영상을 촬영하려고 이 저지, 기모 저지예요. 이거를 딱 입으면서 저도 모르게 입에서 나오는 말이 팔이 싹 들어가고 입는데 아, 따뜻하다. <laughs> 따뜻합니다. 따뜻해요. 근데 막 그렇게 엄청나게 두꺼운 기모가 아닌데 여기 이렇게 소매를 잠깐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혹시 카메라 보이시나요? 얇은 기모예요. 얇은 기모, 약기모. 약기모인데 이게 그렇게 따뜻해요. 따뜻하면서 바람은 들어오는 거죠. 바람이 안 들어오면 더우니까. 따뜻하고 바람은 시원하게 들어와서 통기성은 좋은데 입었을 때 되게 편안해요. 제가 요즘 또 이렇게 좀 배가 좀 나왔는데 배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편안합니다. 편안하고 지금은 청바지에 제가 지금 이걸 보여드리려고 입었는데 청바지에 잘 어울리는 옷이 밑에 자전거 바지 입고 입었을 때 똑같이 잘 어울리고 멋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레터링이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컨트롤이죠. 컨트롤. 레터링이 돼 있는 이 자체가 굉장히 좀 멋있고 디자인이 시각적으로 아주 즐거움을 주는 그런 밝은 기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칼라가 제가 입고 있는 게 지금 그레이 칼라예요. 그레이 칼라인데 밝은 톤이죠. 밝은 톤에 이렇게 레터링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멋있습니다. 뒤에도 좀 보여드리면 뒤에도 이렇게 주머니 이렇게 네, 쓰리 포켓이 주머니가 있어서 휴대폰도 넣고 물통도 넣고 뭐 간식도 넣고 뭐 여러 가지 다 수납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춥기 때문에 정말 체온을 잘 지키지 않고 저체온증으로 가면은 굉장히 자전거가 재미가 없고 타고 나서도 막 집에 도착하면 파김치가 되고 아우 힘들어, 오늘 왜 이렇게 힘들지 하는 거는 뭔가 몸이 얼어 있을 때 그래요. 그래서 땀을 내야 되고 땀을 낸 다음에는 그 또 체온을 유지시켜야죠. 땀 낸 다음에 또 바로 또 추워버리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런 모든 것들을 하는 게 이 기능성 저지예요. 저지. 축구 선수들이 땀을 얼마나 많이 흘리고 뭐 농구 선수, 뭐 배구 선수, 뭐 스키 탈 때 다 땀나는 운동은 전부 이 저지랑 거의 비슷한 기능성 소재를 활용하거든요. 근데 이제 펄럭이면 안 되니까 자전거는 바람과의 그 거슬러서 올라가는 거니까 바람을 펄럭이면 안 되니까 이렇게 좀 핏이 달라붙게 입는 건데 제가 지금 M 사이즈 입었는데 너무나 편안하고 따뜻하고 그리고 이게 원단이 신축성이 되게 좋아요.
신축성이 얼마나 좋은지 쫙쫙 늘어나니까 입었을 때 핏이 달라붙게 입는 겁니다. 쫙 달라붙게 입어도 너무 편안하고 여기 이렇게 안에 전체적으로 다 기모로 돼 있고 부드러운 약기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련된 이 레터링들이 이게 뭔가 밝은 그 느낌을 주면서도 굉장히 그 자전거라는 스포츠에 맞는 것 같아요. 컨트롤입니다. 컨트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주머니가 3개 있잖아요. 3개 있고 여기에 반사띠가 있어요. 그래서 이 작은 반사띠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야간에 그냥 시커먼데 가로등도 없는데 갈 때는 안 보여요, 잘. 그리고 요즘 운전하시는 분들이 또 한눈도 많이 파니까. 근데 라이트를 받았을 때 요 작은 게 하나 반짝하는 거예요. 반짝하면서 라이더의 안전을 지켜드리고, 그 다음에 이게 또 이 뒤에가 자꾸 말려 올라가고 그러면 굉장히 피곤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 방지하는 이 실리콘, 여기 밑에를 이렇게 보면은 실리콘으로 이렇게 패드가 장착이 돼 있어서 말려 올라가는 걸 방지하고, 그 다음에 우리 NSR은 이걸로 유명하죠. 카라가 입체 카라예요. 이게 쫙 붙는 카라가 아닙니다. 자전거는 이렇게 하고 타잖아요. 여기가 문질문질하면서 땀 났을 때 여기가 많이 문제가 생겨요, 피부적으로. 근데 요거는 입체 카라기 때문에 그렇게 쫙 달라붙어서 조이거나 그 달라붙어서 보대 끼게 하지 않아요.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리고 옷이 정말 너무 편안하고 너무 좋아요. 그냥 이거 입고 라이딩 하면 너무 정말 좋아. 너무 좋고 시원하고 그러면서도 따뜻하고. 그래서 이제 추운 날은 여기다 이제 바람막이 자켓을 하나 입었다 벗었다 하면서 이제 잘 운영해 주시면 되겠죠. 자, 오늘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게 그 그레이 컬러고요. 요 글씨 말고요. 이제 여기 배경에 이 티셔츠 컬러가 그레이 컬러고, 요거는 이제 카키, 라이트 카키. 이거보다 그레이보다 좀 밝죠. 라이트 카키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베이지. 네, 베이지. 자, 라이트 카키 컬러, 베이지 컬러 다 보여드릴게요. 라이트 카키, 베이지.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라이트 카키 컬러, 베이지 컬러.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게 그레이 컬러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우리 매장에 오셔서 직접 입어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는데, 자, 13만 9천 원인데 이 옷이 지금 절실하게 필요한데 13만 9천 원인데 웬일입니까? 30% 할인 제품을 제가 또 이거 가져왔어요. 30% 할인이니까 97,300원. 자, 13만 9천 원이면 14만 원이에요. 근데 97,300원. 아, 지금 신상품 막 들어오고 있는데 신상품을 제가 홍보를 해야 되는데 신상품 홍보를 안 하고 지금 이렇게 할인 제품을 골라드린 이유가 우리 여기 동호회 분들도 그렇고 다 가격 좀 저렴한 거, 요즘 경제가 어려운데 가격 저렴한 거 할인하는 거 이렇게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이것들을 좀 소개를 하면서 간간히 신상품을 또 늦지 않게 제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30% 할인이에요. 그리고 이거 내년 여름에 입는 게 아니고 지금 시즌에 지금 입는 거예요. 역시즌 세일이 아니고 지금 필요한, 정말 너무나 절실하게 필요한 지금 당장 입는 거예요. 택배 받으면 당장 입고 라이딩 하실 수 있는 이거를 저희가 지금 30% 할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 진짜 이제 자전거 좀 본격적으로 탈라 그러는데 저지 하나 사야 되는데 긴팔 저지 좀 따뜻한 거 그러면서도 좀 좋은 거 없을까 했던 분들은 오늘 기회 정말 영상 정말 잘 보고 계신 거예요. 왜냐면 너무나 따뜻하고 통기성이 좋아서 덥지는 않으면서도 따뜻하고, 그리고 이렇게 입었을 때 스타일도 살아나고. 근데 이거를 지금 30%, 10만원짜리를 7만원에 사시는 거잖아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13만 9천원인데 97,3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자, 사이즈는 어떻게 하냐면 제가 지금 허리가 31이에요. 31. 31이고 제 키가 171. 네, 그리고 체중이 64에서 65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저는 M 사이즈 입었는데 너무 편안하고 좋고 아주 스타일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배도 살짝, 요거 신기하네. 이거 배가 좀 나왔는데 그래도 많이 가려주는 편이에요, 저지가. 자, 이 뒤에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자, 제가 M 사이즈 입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쫙 달라붙게 입어도 불편하지 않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원단 자체가 엄청 잘 늘어나요. 그러니까 달라붙게 입어도 돼요. 배 있으신 분들. 자기 사이즈, 정 사이즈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칼라는 제가 입고 있는 게 요게 그레이 칼라. 그레이 칼라, 그 다음에 라이트 카키 칼라, 베이지 칼라 이렇게 되거든요. 네, 요렇게. 자, 라이트 카키, 베이지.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거는 그레이 칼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이제 사실 조금 전에도 여기 경기도 광주에서 <laughs> 부부가 두 분이 다녀가셨는데, 아유, 어찌나 그냥 보기 좋던지 두 분 정말 항상 재미있게 그리고 건강하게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또 놀러 오시고요. 자, 그리고 구매하시는 방법은 여기 영상 밑에 여기 더보기 글씨 딱 클릭하시면 바로 링크 이어지거든요. 거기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칼라 선택하시고요. 근데 구매하시는 과정에서 뭐 잘 안 되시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면 여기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도권 근처에 계신 분들은 아, 그래, 난 위례점 한번 가야 되는데, 아, 오늘 위례점 한번 갈까? 이번 주말에 가야 되겠다. 에이, 비 오는 날 위례점 가자. 위례점 오시는 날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오셔서 여기서 직접 입어보시면 돼요. 입어보시고 딱 맞는 사이즈 그리고 맞는 칼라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바빠서 못 오시고 또 멀리 계시니까 여기 전화번호로 전화 주문하셔도 되고, 여기 영상 밑에 더보기 클릭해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말 많은 분들이 성원해 주시고 우리 위례점 전화하셔서 이렇게 주문하시는 분들도 또 뭔가 궁금한 거 연락하시는 분들도 위례점 영상 잘 보고 있다고 정말 너무 이렇게 감사한 저의 아주 소중한 고객분들이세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자전거에 관한 거 뭐든지, 자전거 의류 말고 뭐든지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로 연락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한 다 알려드리고, 그리고 거래처 같은 데도 연결시켜드려서 중고 자전거나 아니면 새 자전거나 이렇게 좋은 조건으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께 정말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우리 NSR 위례점은 열려 있습니다. 놀러 오시기 바라겠고, 제가 항상 기다리고 있다는 거. 그리고 또 제가 자전거 타고 한강 자도 같은 데 나가면 저를 알아보시고 이렇게 인사하시고 반가워해 주시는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자, 아참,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요거 한번 해보세요. NSR 위례점.
NSR 위례점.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NSR 위례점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 이 안에 있는 거 다 만나실 수 있어요. 세계적인 브랜드의 고글이나 헬멧 같은 거, 그리고 자전거 양말 같은 거, 장갑, 추운 계절에 다가오는 계절에 이제 필요한 그런 여러 가지 액세서리, 그리고 우리 NSR 의류의 전 제품, 빕숏, 빕롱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그 저지 종류, 그 다음에 방한 자켓, 방풍 자켓, 방수 자켓 다 있습니다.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NSR 위례점, 요렇게 네이버에다가. 네. 자, 전철 8호선 타시고 남위례역에 내리면 3번 출구로 오시면 됩니다. 가까운데 우리 위례점이 있어요. 놀러 오십시오. 자, 저는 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
바람처럼 달려봐요. 구름처럼 올라봐요. 행복한 자전거 생활 NSR 위례점. 바람처럼 날려봐요. 구름처럼 올라봐요. 행복한 자전거 생활 NSR 위례점.